은혜의 복음이 방종과 타락을 조장한다. 장익순 목사. 믿는다고 하면서 방종하며 사는 자들이 많이 있다고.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다고 하는 은혜의 복음을 변질시켜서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되고 그 위에 우리의 선한 행위가 더해져야 구원받는 것이라고 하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안 된다. 방종하는 자들은 은혜의 복음 때문에 방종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복음을 잘 몰라서 그런 것이니 오히려 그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더 잘 전해 주어야 되는 것이다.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게 되어 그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마음의 감사함으로 영원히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.